예민해서 그렇다. 그래서 신경안정제 먹었다. 그 다음에 구강내과에서 혀에 올렸다가 뱉으라 하는 약을 썼다. 그 다음에 가글을 썼다. 가글에 뭐 가루를 태워가지고 썼다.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시거든요. 그런데 안 나았다. 아파 죽겠다. 혀에 불 나는 것 같다. 안녕하세요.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주제는 저희 환자가 혀, 입 안 아픈 증상, 입천장 뭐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혀 갈라지고 혀 쭈글쭈글쭈글하게 혀 테두리가 막 물결무늬 찍혀 있고, 그죠? 자, 오늘 혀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환자분들 혀가 아파. 바로 한의원 오시겠어요? 단 한 명도 그런 분 없어요. 혀가 아프면 입 안에서 일어나는 증상이잖아요. 그러니까 치과, 뭐 구강내과, 그 다음에 이비인후과 이렇게 가보시거든요. 그래도 안 낫잖아요. 온갖 뭐 민간요법 인터넷 찾아보시고 다 해본단 말이에요. 그래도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좀 더 세부적인 용어로 찾아보다가 이제 저희같이 혀를 많이 보는 한의원에 오시게 되는데, 자, 혀가 아파갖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일단 어떻게 하겠어요? 혀가 아파서 오시면 혀 모양이 다 똑같나? 지금 혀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이나 그 가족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옆에 아무나 혀 내밀라 해가지고 자기 혀랑 비교해 보세요. 혀 모양이 다 달라요. 크기도 다르고 두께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, 그 다음에 설태의 색깔도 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맛을 느끼게 하는 세포들이 잘 옷을 입고 있는지도 다르고, 혀 아픈 분들처럼 벗겨지고 막 이런지도 다르고, 그 다음에 혀에 막 골이 이렇게 나 있는지 균열이 나 있는지 그런 것 없이 매끈하고 촉촉하고 선홍색으로 건강한지 다 다르단 말이에요. 자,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혀 모양과 상태에 따라서 고치는 약재도 달라져요. 어떤 분들은 내 친구가 혀 아파가지고 여기 와서 나았다던데 진짜 많이 좋아졌더라. 근데 그 친구는 갈라짐이 없더라. 나는 갈라졌는데 그 친구는 왜 안 갈라졌는데도 아프다 할까요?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혀가 새벽에 너무 아파가지고 일어나서 거울을 봤더니 퉁퉁 부어서 옆에 물결 무늬가 너무 많다. 아침에 일어나니 좀 덜하다. 그런데 또 다른 사람들 영상도 찾아보니까 혀가 아프다 해서 보니까 그 사람은 물결 무늬는 또 안 찍혀 있더라. 다 달라요. 단지 다 다른데 그 혀의 양상을 보고 부종이 심해서 물결 무늬가 찍혀 있냐, 갈라졌냐 안 갈라졌냐, 약재를 다 달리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낫는 거예요.
환자분들이 오시면 예민해서 그렇다, 그래서 신경안정제 먹었다, 그 다음에 구강내과에서 혀에 올렸다가 뱉으라 하는 약을 썼다, 그 다음에 가글을 썼다, 가글에 뭐 가루를 태워가지고 썼다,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시거든요. 그런데 안 나았다, 아파 죽겠다, 혀에 불나는 것 같다. 이거 한방치료로 진짜 잘 낫습니다. 그러니까 몇 년 고생하셨던 분들도 한의원 오셔가지고 저희가 그 환자의 양상에 맞게 체크를 하고 적절한 침치료법 알려드리고, 증상이 심하냐 안 심하냐에 따라 가지고 한의원에 오셔서 치료하는 그 주기도 달라지거든요. 제가 다 정해드려요. 딱 보고. 그러니까 전화로 문의를 하셔도 저희가 이제 속 시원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게 내가 이 환자 혀를 안 봤잖아요. 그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혀통증 때문에 오랜 기간 고생하신 환자분들이 있다면 내원을 하셔서 진료 방법을 저랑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꼭 여기 안 오셔도 되니까 가까운데 혀 잘 보는 데가 혹시 유명한 데가 있다면 그런 한의원 한번 찾아가 보시고, 그래도 안 되면은 멀지만 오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또 유익한 정보 가득 담아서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안녕!